네, 오늘 이 말씀 제목은 전능자의 숨결이라고 이렇게 큐티인에 나와 있는 제목인데요. 8절에 나와 있어요. 사람 속에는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준대요. 이 전능자의 숨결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성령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요. 예, 참된 지혜는요, 나이가 많아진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성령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성령님과 친밀함은 네, 어떻게 해야 친밀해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 띵크 양육에 보면요, 고난이 주제가 되고 성경이 교과서가 되고 성령이 네, 바로 우리들에게 이렇게 스승이 될 때에 네, 참된 지혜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1절부터 3절을 보면요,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하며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네, 이제 이 32장부터 엘리후라는 사람의 말이 등장합니다. 이 엘리후라는 사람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여기 먼저 2절에 보니까 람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이에요. 이 바라겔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기를 원한다. 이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라는 것은요, 나의 하나님은 그다, 이런 뜻이에요. 또는 그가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엘리후가 등장하니까 이제 엘리후는 이제 화가 많은 것 같아요. 2절에 보니까 욥한테 화가 났대요. 왜 욥에게 화가 났냐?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하기 때문에 화가 나고, 또 욥의 세 친구들에게도 엘리후는 또 화가 납니다. 왜냐하면 욥의 말에 대답은 못하면서 정죄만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네, 화가 났다라는 거죠. 예. 엘리후의 주장이 그럼 좀 색다를 것 같잖아요. 사실 세 친구의 주장과 욥의 세 친구의 주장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근데 조금 다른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욥의 세 친구는요, 욥의 고난의 원인에 집중하면서 그 원인을 욥의 죄라고 주장하잖아요. 근데 엘리후는요, 그거보다는 고난의 원인보다는 목적에 집중해요. 그래서 욥이 고난을 통해 잘못을 깨닫고 바른 길로 가는 게 하나님의 목적이기 때문에 항의도 하지 말고, 예, 하나님의 이 교육 방법을 받아들여라. 이제 이런 식으로 엘리후가 가면 갈수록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2, 3절에 욥에게도 화가 나고 세 친구에게도 화가 난다라는 것은, 엘리후가 화를 낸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만큼 또 자기 옳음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옳아. 나는 너희들과 같지 않아. 이게 화를 내게 만드는 요소들일 수 있거든요. 우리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화를 지속적으로 내는 부분들이 있다면 나는 너와 같지 않아. 내가 너보다 옳아 라는 태도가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근데요, 그 화가 나고 있는 부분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면요, 그게 내 모습이기 때문에 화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뭔가 내가 걸리는 게 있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예요. 예, 내가 옳아서 화가 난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요즘 나는 누구에게 무엇으로 인해 화를 내고 있습니까? 아직도 내가 너보다 옳다, 나는 너와 같지 않다라고 생각하기에 화가 나는 게 아닙니까? 네, 4절 5절을 보면요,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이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엘리후가요, 조용히 있었어요. 다 듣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다들 자기보다 나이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라는 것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나이가 많으면 많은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지혜로울 것이다. 그래서 욥의 세 친구가 말하는 것을 들으면서 나보다 나이 많으니까 당연히 지혜롭게 이야기하겠지라고 이 논쟁을 듣고 있었어요. 그 말은 엘리후가 젊었다라는 거겠죠. 아마 여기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 나이가 제일 젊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참고 기다리다가 이제 5절에 이 사람, 세 사람, 욥의 세 친구에게 더 이상 욥에게 이제 대답을 못하는 걸 보고서는 또 나와 있는 거, 이게 또 화를 이렇게 내니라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하나예요. 근데요, 그것을 받아들이고 적용하는 사람들마다 자기만의 의로움을 만들어 냅니다. 그리고 각자의 의로움에 의지해 다른 사람에게 화를 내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기도 한다라는 것이에요. 김영재 목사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영적 진실성은요 인내에 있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영적 진실성은 인내에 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진짜 영적으로 진실하다면 이렇게 화를 낼 게 아니라 인내하면서 타이밍을 기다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감정의 독을 빼고서는 우리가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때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요, 대부분 그냥 딱 분노가 들어왔을 때 그때 이야기를 해서 결국은 아무것도 이루어내지 못하는, 그러니까 해줄 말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이런 감정적인 요소들을 우리가 버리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요즘 내가 답답해서 한마디 해주고 싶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를 향한 마음은 사랑입니까? 분노입니까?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게 사랑인지 분노인지요? 네, 자기가 알 겁니다. 이 말을 내뱉고 나서 이게 진짜 사랑이었는지 아니면 분노였는지는 자신이 이야기해주는 자신이 알 겁니다. 6절 7절을 보면요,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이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엘리후가요, 조용히 했던 이유를 6절에서 말해요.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엘리후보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엘리후는 조용히 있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7절에요, 이 엘리후가 자기 생각을 말하고 있어요. 나이 많은 사람, 연륜이 많은 사람이 지혜를 가르칠 거라고 하였다라는 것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지혜가 있을 거라고 엘리후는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나이가 많은 것, 많은 걸 배우고 경험에 깨달은 것, 지혜를 축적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 근데 사도 바울이요, 디모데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요. 제가 디모데 전서였나 후서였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너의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디모데가 나이가 어렸었거든요. 그런데 교회 지도자로 서기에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겠죠. 근데 나이 핑계 될 수 없다라는 뜻일 수 있거든요. 이걸 좀 더 확장해 보자면요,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몇 년 했느냐, 물론 그게 참 좋을 수 있어요. 당연히 따라갈 수 없을 수 있어요. 근데요, 몇 년 했느냐가 아니라 몇 독 했느냐, 이게 신앙을 결정할 것 같아요. 근데 이 몇 독 했느냐도요, 사실은 이거를 막 자기 의로움으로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나는 뭐 성경을 몇 독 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그 말씀으로 자기를 비추는 삶을 몇 년간 살아왔는가, 그게 결정을 내릴 것 같아요. 막 몇 독 했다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막 몇 독도 못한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진짜 이 말씀으로 나를 비추는 삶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해왔는가, 그게 진짜 우리의 신앙의 성숙도를 결정합니다. 이렇게 말씀이 들리지 않고 보지 않고 그냥 형식적이라면 지혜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8절부터 10절을 보면요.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네, 이 엘리후가요, 이제 기존의 생각을 바꿔요. 아, 이거 지혜라는 게 나이가 많다고 꼭 있는 게 아니라, 네, 여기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있는 사람들에게 깨달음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예, 쉽게 말하면, 바로 성령님과의 친밀함 가운데에, 네, 이렇게 참된 지혜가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사람이요, 나이가 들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없어요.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더 완고해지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참 지혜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지혜롭게 되려면요, 먼저 하나님 안에 거해야 돼요. 늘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을 머금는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성령님과의 친밀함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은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생이 될 겁니다. 성령님과 친밀하지 않는 사람은요, 독불장군처럼 되어서 찾지 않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요, 이 전능자의 숨결이 머무는 곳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이 말씀 묵상이고, 성령께서 말씀으로 이끄시는 공동체 안에 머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내가 인본적인 가치관으로 따지는 서열이나 질서는 무엇입니까? 나는 믿음의 공동체에서 지체들의 말을 잘 듣습니까? 그래서 왜 우리가 구역 모임에 또 속하라고 합니까? 네, 이렇게 다른 지체들의 또 말을 좀 잘 들으면서 또 가야 되는, 네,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인 것이죠. 11절부터 13절을 보면요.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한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여기서 당신들이라는 것은 욥의 세 친구들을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12절에 예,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라고 말했기 때문에 욥은 네, 여기 들어가지 않겠죠. 그러다 보니까 욥의 세 친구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11절에 네, 이 세 친구들이 연장자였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많은 연륜과 이제 경륜에서 나온 지혜로운 말로 생각했기 때문에 예, 여기 11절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또 12절에 내가 자세히 들은 즉, 그냥 이렇게 듣고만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요, 이 엘리후가 물론 이 주장들이 다 옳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은 있어요. 그건 뭡니까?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다. 자세히 내가 들었다. 이거예요. 이렇게 보면요, 자기 말만 이렇게 막 주구장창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막 다른 사람 말은요, 들으려고 하지 않고요, 내 의견, 내 생각만 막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엘리후는요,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경청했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이렇게 참 귀 기울여서 듣고서는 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태도가 또 필요하다라는 부분들도 네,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예. 그러나 이 진정한 치유자는요, 뭐 사실 이 엘리후도요, 네, 욥을 이해하지는 못해요. 왜 그러냐면요, 예, 이 모든 욥의 세 친구와 엘리후, 뭐 내 친구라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요, 이 풀무불 같은 고난을 겪은 사람은 욥밖에 없거든요. 네, 학력이나 자격증이나 스펙으로 이렇게 진정한 치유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고난을 겪으면서 말씀이 들려 사건이 해석되고 회복된 사람에게 지혜가 생겨서 다른 누군가를 살리게 되는 것이에요. 당해본 것이 많고 그 고난을 통과하면서 전능자의 숨결을 통해 말씀을 깊이 깨달은 사람만이 참된 치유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13절에 보면요, 예, 당신들이 욥의 세 친구들 말하는 거 있죠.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대요. 근데 이것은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우리는 지혜를 발견했다, 이런 의미예요. 이 욥의 세 친구들이 자기들이 지혜를 발견했는데 그들이 생각했던 지혜가 뭡니까? 그것은 뭐냐면 인과응보, 이게 맞다라는 것을 예, 욥의 세 친구들이 주장했다라는 것을 엘리후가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욥에게 안 먹혀드니 이 세 친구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니라고 그 사람들이 이야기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더 이상 자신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 어떻게 해주시겠지, 이제 이런 식으로 세 친구가 단정지었다는데, 예, 엘리후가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하지 말라고 지금 이 엘리후가 네, 세 친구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으로는요, 내 곁에 있는 식구나 지체들의 말을 인내하면서 잘 듣는 편입니까? 그래도 이 엘리후가 잘 들었잖아요. 고난 가운데 성령께서 주시는 깨달음으로 지체들의 아픔과 고통을 위로하고 체휼합니까? 예, 14절부터 16절을 보면요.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었음이더라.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있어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예, 엘리후는요, 욥이 자기에게 직접 말을 걸거나 이론으로 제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논쟁을 걸어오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욥의 세 친구들의 논리가 아니라 새로운 논리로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들에게 대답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인과응보의 원리를 가지고 욥에게 이야기하지 않겠다고 엘리후가 말하는 것이에요. 자기만의 논리를 가지고 답변하겠다라는 거죠. 예, 그랬을 때 이제 15절에 사람들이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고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엘리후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16절에 계속해서 이게 동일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후는 논쟁자들이 연장자이기 때문에 예의를 갖춰왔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더 이상 침묵할 수가 없어서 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17절부터 20절을 보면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예, 이제는요 17절에 보니까 답답한 상황에서 자기의 생각과 주장을 밝히겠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요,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이런 태도들을 보면 좀 분노의 영에 사로잡힌 것 같은데 과연 성령에 사로잡혀 있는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조금 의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영에 사로잡힌 것들을 이제 19절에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내 배가 마치 이 봉한 포도주통 같다. 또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처럼 더 이상 이제 팽창해가지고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이제 내뱉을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진짜 성령이 주시는 그 부담인지 아니면 그냥 내 안에 있는 이런 분노인지는 좀 잘 분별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요, 이거랑 좀 대조되는 말씀이 있다면 예레미야 20장 9절의 예레미야 선지자는요, 이런 고백을 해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안 받아들여요. 그래서 아유, 어차피 저 사람들 못 알아먹으니까 나 이제 이야기 안 할 거야. 근데 그 안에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견딜 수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거의 차이가 어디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요, 분노에 사로잡히는 사람은요, 말만 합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요, 책임을 지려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요, 진짜 성령으로 인하여서 이런 마음이 나온다면, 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떤 구원의 수고를 할 수 있을까까지 가는 게 성령이 주시는 감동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저 사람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이 삶이 또 동반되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 그동안 참아온 말을 누구에게 가장 먼저 쏟아내고 싶습니까? 나의 말은 바른 말을 하는 차가운 화살입니까? 긍휼함으로 덮어주는 따뜻한 방패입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아까 말한 분노인가 성령인가에 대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21절 22절을 보면요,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이제 엘리후가 새로운 주장들을 내뱉을 것인데 사람들의 낯을 보지 않을 거래요. 이것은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요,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겠다라는 것은 욥의 세 친구의 편에 서지도 않고 욥의 편에도 서지 않고 사적인 감정에 따라서 자기의 주장을 펼치지 않겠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22절에요, 만약 자기가 하는 말이 사람의 눈치나 보며 적당히 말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속히 데려가셔도 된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장황하게 이제 하고 싶은 말만 하고 있는 이런 엘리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결론적으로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전능자의 숨결이 늘 머무는 성령의 사람이 되셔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이 성령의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늘 말씀으로 나를 보며 회개하며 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는데 떠올랐던 분이 있어요. 누구냐면 이동원 목사님이 지구촌 교회 은퇴하셨잖아요. 근데 그 목사님이 예전에 새롭게 하소서에 나오셔서 간증하셨는데 자기 아들이 죽었잖아요. 근데 아들이 죽었는데 그 죽음을 이긴 비결이 뭐냐면요. 그래서 장례식장에서 감사 기도를 하셨잖아요. 그 비결은 매일 하신 큐티에 있었어요. 그 이동호 목사님이 아들이 죽은 날에도 말씀 앞에 매일 하시던 방식대로 말씀 앞에 나아갔을 때 위로가 있었고 넘어설 수 있었었거든요. 뭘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냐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한결같음입니다. 매일 말씀 앞에 서고 정말 성령의 도우심으로 매일매일 일어나는 그 문제들을 정말 이겨내는 전능자의 숨결이 깃든 그 성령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기 묵상간증 공의로우신 하나님입니다. 저는 10여 년 전 저의 아내를 병문안 온 친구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러자 퇴원을 준비하던 아내에게 엄청난 출혈이 있었습니다. 무서웠던 저는 바로 회개 기도를 했고 하나님은 연약한 제 기도를 들으시고 아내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욥의 세 친구처럼 죄는 용서하셔도 그 값을 치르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생각과 욥처럼 늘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제 마음에 상충하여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주일 예배 후 사춘기 두 아들이 사소한 일로 다투는 바람에 화가 난 둘째가 혼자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갔습니다. 저는 둘째를 따라가 소원을 물어보았고 저와 같이 운동을 하고 싶다기에 교회 모임을 마친 후 함께 등산했습니다. 그리고 하산하는 길에 둘째에게 아내와 자주 싸운 일, 아이들 머리를 때리고 손으로 매질했던 일 등 난폭하고 어리석은 제 모습을 사과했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난 아빠랑 사이가 좋아서 괜찮아 라고 답했습니다. 또 평소 친구가 많은 아들에게 친구와 잘 지내는 방법을 묻자 친구가 잘 삐지면 성나지 않게 하고 웃음이 많으면 웃음을 나누고 똑똑하면 칭찬해 라고 했습니다. 이런 아들의 반응에 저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죄값을 치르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을 위해 사건을 주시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시는 것이 그분의 뜻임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풀리니 또 다른 고민이 생겼습니다. 둘째를 특성화 고등학교에 보내려고 했으나 둘째의 성적이 낮아 그마저 어려울 것 같아 불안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둘째가 달란트를 잘 사용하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앞으로는 저와 가족에게 고난이 찾아와도 죄값을 치르는 게 아니라 은혜를 받기 위한 것이라고 믿겠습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아내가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와 집안일로 지쳐서 짜증낼 때 따뜻한 미소로 대하겠습니다. 아들들과 자주 대화하고 한 달에 한 번 자기 전에 축복 기도를 해주겠습니다.